드리게 함을 감사합니다. 많은 예배가 있지만 가장 소중하고 복된 예배입니다. 어린이들의 미래를 결정하는 예배고 하나님의 어린이들의 마음에 인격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만날 수 있도록 만져주심이 있기를 원하며 교사들에게 또 부모들에게 어린이날뿐만 아니라 어린이 예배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특별한 길을 열어주시고 그들이 영이 자랄 수 있도록 믿음을 교회 안에서 키워가게 하옵소서. 늘 좋은 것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어린이 주일이죠. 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린이날 무슨 설교를 할까 하다가 제가 자라온 가정을 봤어요. 근데 자라온 가정은 별로였어요. 왜냐면 어떻게 어렸을 때 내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자라오면서 옷을 많이 바꿔 입었는데 어린아이들에게 메시지는 없더라고요. 나에게는 메시지는 있고. 그래서 신앙 인모를 한 사람을 택했어요. 그 사람이 요셉이에요. 자, 요셉은 우리가 본 것처럼 신앙의 옷을 잘 입혀주자라고 했거든요. 자, 요셉이란 사람을 설명할 때 하리 집에 가면 집에 옷장이 있어 없어? 옷 많이 들었지? 한복 있어? 반팔은 있어. 자, 봄은 여름, 가을 계절의 옷이 아니라 요셉은 계절의 옷을 말한 것이 아니라 인생의 옷을 말한 거예요. 옷장을 딱 열면 요셉을 다 설명할 수가 있어요. 채색 옷, 그러지요. 뭐 노예 옷, 죄수복, 감독관 옷, 그리고 뭐예요? 총리 옷. 요셉의 인생을 한마디로 딱 말할 수 있다면 옷장을 생각하면 메시지가 올 수 있다. 계절에 따라서 옷이 아니라 그가 이제 하는 일들이에요. 그런데 요셉은 야곱의 아들이죠. 형제들이 많았지요. 근데 아버지는 하나인데 엄마가 4명이요. 배다른 형제들이 많지요. 배다른 형제들이 많다면 요셉은 막내 쪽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형들이 많아요. 근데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막내이기 때문에 받았을 거라고 봐요. 근데 사랑받는 사람과 아버지의 부모의 사랑받는 자녀가 커가는 것과 그러지 않는 것과는 부모는 다 사랑하는데 특별하게 요셉에게는 채색을 입혔다라고 했어요. 사랑을 받았다. 그러면서 요셉이 부모를 가장 잘 가까이서 봤을 거예요. 채색 옷을 입고 아버지의 사랑도 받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아버지 행동을 가장 많이 쫄랑쫄랑 따라다니면서 본 것이 하나님 앞에 제단 쌓은 거였어요. 제단 쌓은 것을 많이 봤어요. 근데 그 형들은 제단 쌓은 것을 보기 전에 아버지의 사랑을 똑같이는 받았지만 늘 그 집안에서 아버지가 나를 사랑한다 이것보다는 아버지는 동생 요셉을 사랑한다 이것만 봤어요. 그러니까 누구를 보고 자랐어요? 동생 요셉을 시기나 시샘하는 것들이 훨씬 많았어요. 요셉은 아버지를 가까이 하면서 사랑을 받으니까 아버지가 늘 뭐 예배 드린 거나 제단 산 데 가면 쫄랑쫄랑 따라다니면서 예배 드린 것을 받고 형들이 자기 시샘한지 안 한지는 몰랐어요. 근데 형들은 분명하게 같은 형제지만 아버지를 가까이 따라다니기보다는 여러 가지 일을 했겠죠. 근데 더 크게 들린 것은 아버지는 요셉만 채색 옷 입히고 그렇게 이제 시기하는 거. 그래서 결론으로 보면 형들은 아버지를 본 것이 아니라 요셉의 시샘, 시기를 했다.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받은 것을 느끼면서 아버지가 따라다니면서 아버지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제단 쌓는 것을 봤다. 그런데 결과가 이제 다르게 나타나요. 형들이 동생을 팔아버리죠. 옷장 속에 들어가 보면 가장 먼저 채색 옷을 한번 볼게요. 자, 요셉은 채색 옷을 입으면서도 형들에게 미움을 받은 이유가 있죠. 형들에게나 부모에게 나는 꿈꾼 얘기를 해요. 곡식단이 절한 거. 그러죠. 해와 달이 절한 것을 늘 자랑처럼 여기니까 형들이 싫어했어요. 해석하면 자기한테 절한 것처럼 보이니까. 자, 하나님은 왜 요셉에게 이런 꿈을 줬을까라고 하면 여러 가지 해석할 수 있지만 그래도 제단 쌓는 것을 보면서 그가 그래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형들이 이것 때문에 시기하고 미워해서 미디안 상인에게 팔려가는 고난을 받죠. 채색 옷이 이제는 노예 옷으로 바꿔져 버려요. 팔아가서. 자기 의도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자, 노예 옷을 입고 그가 생활을 해요. 근데 마음속에는 아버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제단 쌓은 것이 늘 노예 생활하면서도 생각난다는 거. 이게 마음속에는 어디를 생각해요? 아버지 집을 생각하면서 아버지가 늘 보는 것이 따라다니면서 아버지가 하나님 앞에 제단 쌓는 것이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도 그가 노예 생활하면서도 여러 노예들은 깨를 부리고 주인을 미워하고 그런데 그런 것이 없고 하나님이 마음에 많이 있어서 다른 사람하고 달랐어요. 다르니까는 요셉이 성실했겠죠? 그러니까는 따라해보세요. 칭찬받았다. 다시요. 칭찬받았다. 아, 칭찬받았더니 옷이 바꿔져. 가정의 총무옷으로 딱 바꿔줘요. 칭찬받고 아이들이 자라야 되지 않겠나라고 해요. 항상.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대학교 때, 직장에서는 어디를 가든지 간에 그래도 칭찬받으면 옷이 바꿔지지 않겠나. 이런 메시지를 보게 돼요. 근데 보디발의 집에 가정에서 칭찬받는 이유가 그냥 무조건 성실하기 때문에 아니라 그가 아버지 앞에 따라다니면서 무엇을 배웠다고요? 제단 쌓는 것을 배웠지요. 아니 그런데 그 생각만 했는데 요셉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이라는 것이 나타난 거예요. 일을 잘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버지가 제단 쌓는 것을 요셉이 생각하고 노예 생활을 하는데 하나님이 거기를 찾아온 것처럼 보여요. 그래가지고 형통이 요셉의 생활 속에 임재해요. 그게 누가 봤어요? 보디발이 봤죠. 너를 보니까 사람이 한 것이 아니라 꼭 하나님이 도와준 일이 일어난다. 그 뭐라 그랬어요? 칭찬했어요. 그러고는 가정총무로 옷이 바꿔져요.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가를 우리 부모들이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런데 가장 칭찬을 받을 때 시샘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또 있어요. 보디발의 아내가 시련을 줘요. 그래가지고는 자기 마음에 안 보니까 거짓말해서 감옥에 집어넣어버리죠. 감옥에 들어가서도 그가 누구를 봐요? 아버지를 생각한 거예요. 아버지가 제단 쌓은 것을 늘 보기 때문에 그 생각은 가슴에 새겨져 있는 거예요. 이게 어디서나 어떤 환경이 있든지 간에 그 제단 쌓는 아버지가 생각이 난 거예요. 아니, 생각할 때마다 누가 와요? 하나님이 온 거예요. 이게 죄수의 몸으로 있는데 거기서 요셉 때문에 좋은 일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어요. 죄수 중에 감독관으로 세운 거예요. 죄수 옷을 입고도 모범수로. 아니, 옷이 바꿔진 겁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 그 죄수들이 사는 사람들 속에는 사실 까칠한 사람 많거든요. 악하고 포악한 사람. 근데 하나님의 제단, 아버지가 하나님 앞에 제단 쌓은 것을 본 사람은 하나님의 생각이 많이 오지요. 이게 성품이 달라요. 그러니까는 그 중에서도 모범수 하면은 까칠한 사람, 포악한 사람, 막 난리를 친 사람, 이런 사람보다는 성품이 괜찮은 사람 모범수를 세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모범수가 돼서 죄수를 감독하는 그 옷을 바꿔준 거예요. 그리고 거기 온 사람 중에서 많은 정치범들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 사람 저 사람에게 고민을 들어주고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것이 있죠. 꿈 해몽을 돼요. 이게 누가 해몽을 한 거예요? 하나님이 해몽을 시킨 거예요. 참 이상하네요. 아버지가 제단 쌓는 것만 늘 따라다니면서 그것 봤는데 그것이 마음에 남아있더니, 아니, 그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생각이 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 필요한 것들을 풀 수 있도록 막 은혜가 임한 거예요. 근데 요셉은 몰라요. 그런데 그가 하는 행동들을 보면 아버지에게 배운 것뿐이에요. 아니, 본 것뿐이에요. 배운 것이 아니라. 그런데 자기가 집 떠나와가지고 노예 생활 이런저런 생활하다 보니까는 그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그가 칭찬받을 때마다 옷이 바꿔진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앞으로 커가는데 이런 모습이라고 나는 좀 봐요. 가정에 옷 입은 사진만 보면 스토리가 나온 것처럼. 요셉은 그때 당시에 사진이 없었기 때문에 옷장에 옷으로 저는 설명을 한 거예요. 그러나 요즘 시대로 보면 비디오나 옷을, 아니 그 사진으로 보면 하나님의 인도를 보이겠죠. 옷 바꿔준 거. 그보다 더 결정적인 것은 <clears throat> 바로 왕이 꿈을 꿨는데 꿈을 해석을 못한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도와줬던 죄수가 술관원이죠. 그 사람이 가서 요셉이가 생각나가지고 내가 감옥에 있을 때 우리가 그 꿈 해석한 대로 맞았다. 그래서 그 사람을 데리고 오라 그러죠. 근데 그 꿈이 이제 여러 가지인데 7년이 풍년이 오고 7년이 흉년이 온다는 꿈이었어요. 그런데 그것에 대한 대안까지 말해봐요. 꿈도 해석하고 대안까지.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가 세마포 옷을 입어요. 나라를 다스리는 옷을 입는다는 거죠. 왕이 주는 옷을 입어요. 하나님이 높여요. 오늘 우리에게 주는 어린이날, 어린이 설교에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어린이도 있지만 부모님들도 받아야 할 메시지가 뭘까요? 예배입니다. 예배를 잘 드려 아니요. 예배 드린 것을 늘 데리고 다닌 것뿐이에요. 근데 그가 예배 드리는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생각만 했는데 그에 항상 하나님이 와서 자기에게 함께 한다는 증거를 줘요. 성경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의 범사가 형통했다. 이렇게 나타나요. 한 것도 없어요. 아버지가 아버지의 사랑과 관심을 받으면서 했던 것. 그 옷이 바꿔졌다. 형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형들은 옷은 설명은 안 해요. 근데 빤해요. 옷이 빤하다고. 형들은 어디에 관심이 있었어요? 동생. 꿈 얘기하고 하나님의 이야기하고 시샘하고 우리를 사랑하지 않고 아버지는 동생만 사랑한다고 하고 전혀 다르거든요. 자, 우리가 자녀들을 키우면서 어떻게 키워야 할까요? 라고 하면 <clears throat> 형통, 자녀들의 인생을 형통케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뭘까요? 하면 말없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오거나 예배하는 겁니다. 자녀들이 보고 큽니다. 자매, 보고 큽니다. 성경을 많이 외웠냐 그런 것 아닙니다.
보여주는 겁니다. 늘 데리고 다녔던 일, 그것만 생각한 거예요. 근데 그걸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온 거예요. 그리고 그의 시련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이 오셔서 그 주변 사람들에게 좋게 보이게 한 거예요. 그 칭찬을 받게 한 거예요. 그 옷을 바꿔줘요. 그것이 요셉의 인생이었어요. 자, 요셉이 어른으로부터 시작했나요? 어린이로 시작했나요? 어렸을 때 세세부터 우리 주일학교 유치원부터 시작한 이야기를 지금 다 한 거예요. 옷장 속에서 그 얘기가 다 나왔어요. 가정에서 정말로 중요합니다. 부모님이 하나님 앞에 정체성이 분명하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사느냐가 중요한데 그걸 우리가 오늘 메시지로 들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셉은 채색옷, 노예옷, 가정총무, 제수옷, 감독관 옷, 그 세마포 옷 항상 이거 받는 칭찬 받을 때마다 하나님이 옷을 바꿔줬다. 이게 그 자리에서 으뜸이 되도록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얘기예요. 오늘 아침에 어린이날 자녀들을 어떤 축복을 할까요? 라고 하면 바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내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가슴에 새겨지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요셉을 삶을 형통케 하신 것처럼 자녀들의 미래가 하나님이 형통케 하는 자녀들로 커가기를 우리 동승교회에서 이 아침에 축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린이 주일날 어린이 예배는 요셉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에게 늘 사랑을 받으면서도 아버지가 제단 쌓는 것을 잘 보고 본 것뿐입니다. 그랬더니 그가 커가면서 마음에 남는 것은 아버지가 하나님 앞에 제단 쌓는 것이 남아서 그 생각을 할 때마다 하나님은 때에 따라 지혜를 주시고 꿈 해석을 주시고 함께 하시고 어려운 일들 가운데 사랑받게 하여 주시고 좋게 여김을 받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칭찬받을 때마다 옷을 바꿔주신 요셉의 하나님, 우리 동승교회 어린이의 하나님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아침에 함께하여 주시고 큰 은혜와 축복과 기름 부음이 있는 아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